안녕하세요. 오늘은 부추 뿌리 나누어 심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벌써 날씨가 따뜻해져 가지고 솔이 이른바 부추라고 하는 것이 지금 싹이 타서 올라오고 있는데, 오늘은 이 솔을 모두 캐 가지고 찢어서 다시 거름하고 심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솔 찢어 심기를 하려고 어, 합니다. 표준말은 부추인데 지역에 따라 부르는 이름이 다릅니다. 우리 전라도 지방에서는 솔이라고 하고 또 경상도 지방에서는 정구지라고도 한답니다. 뿌리 나누기를 이 년 전에 하고 금년에 또 하는데, 뿌리가 땅에 쩔어붙어서 이것을 전부 흙을 턴 다음 뿌리를 다시 자르고 찢어서 나누어 심는 것입니다. 솔 포기도 찢고 또 예, 뿌리도 좀 자르고 잎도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잘 모았습니다. 이제 이것을 이것을 이제 옮겨 심으면 되죠. 완숙된 퇴비를 충분히 뿌려줍니다.
어, 그만 넣어. 너무 많이 넣으면,
어머니께서는 거름을 너무 많이 넣는다고 걱정을 하십니다.
너무 많이 넣으면 부대끼서 못 커.
대개 뿌리 나누기는 이 년에 한 번씩 하기 때문에 거름을 비교적 많이 넣고 어, 골고루 흙에 섞이도록 예, 땅을 다시 파 엎습니다. 부추를 심을 면적은 약 삼 제곱미터로 이 정도만 심어도 우리 가족이 실컷 일 년 내내 베어 먹을 수 있습니다. 그 다음은 부추 심을 곳을 평평하게 고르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
호미로 골을 판 다음 포기와 포기 사이를 약 십오 센티미터씩 떼어서 심습니다. 이렇게 약 십오 센티미터씩 떼어 심어야 베어먹기도 아주 좋습니다. 그러나 약 이 년 뒤에는 이것도 아주 꽉 차버립니다. 흙 덮기는 너무 깊지 않게 살짝 덮습니다. 골과 골 사이도 약 십오 센티미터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부추 뿌리를 나누어 심은 첫 해는 추가 거름 없이 그냥 베어 먹으면 되는데, 내년 봄에는 삼요소가 충분히 들어있는 복합비료를 가끔 뿌려서 튼튼하게 기르면 되겠습니다. 부추 뿌리 나누어 심는 시기는 봄에 부추 새싹이 막 올라오기 시작할 때 하는 것이 가장 적당할 것 같습니다. 부추 뿌리 나누어 심기를 하지 않으면은 부추 잎이 가늘어지고 또 밑거름을 충분히 줄 수가 없습니다. 부추 뿌리를 나누고 묵은 뿌리를 잘라내야 새 뿌리가 돋아나서 활력있게 부추가 자랄 수 있습니다. 대단위로 심어 수익을 창출하시는 분들은 검정 비닐을 깔고 심는데, 우리는 집에서 먹기 위해서 조금 심었기 때문에 그냥 비닐을 깔지 않고 맨 땅에 심고 있습니다.
부추 뿌리 나누어 심는 방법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을 눌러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